예, 그러면 제가 몇 가지 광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Thank you. 예, 그 저희가 다음 포럼이 어, 예정이 돼 있습니다. 사월 이일에 신원식 장군님, 어, 쓰리 스타 장군이셨는데요. 그 합참 작전본부장으로 근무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군사적으로 그 대한민국의 상황이 그 상당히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있는데, 아, 지금 이렇게 어, 군사적인 군사 전문가의 입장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상황에 대해서 어, 좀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저희가 그 포럼에 지난번에 이렇게 오셨던 유동열 원장님이라고, 그 뭐 이분도 이렇게 그 경찰 쪽 계시면서 군사 안보 쪽 전문가이신데 그 신원식 장군님을 추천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어, 모셨습니다. 그래서 그 북핵 진검승부 우리의 선택은 이라는 주제로 사월 이일 이 자리에서 저희가 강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사월 삼십일에 그 고영주 변호사님, 어, 고영주 변호사님 이렇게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서울 공대 하학, 하학과 출신이세요. 그래서 저희 그 서울대 선배님이시고 어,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이셨고, 어, 고영주 변호사님께서 그 좌경이념과 좌경세력의 실체라는 제목으로 어, 강의를 어, 어, 하고 싶으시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이 주제에 관해서는 사실 이렇게 고영주 변호사님처럼 만큼 그 설명을 잘해 주실 분이 이렇게 안 계신 것 같습니다. 그 공안 검사 하시면서 그, 그 좌경 세력들이 그 공산주의론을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변형해 가면서 그 대한민국에 어떻게 적용해 왔는지에 관해서 저희가 좀 자세하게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인호, 이인호 대사님, 교수님, 서울대 교수님이시기도 하셨는데, 어, 제가 사실은, 어, 그 이인호 선생님도 이렇게 지금 여든이 넘으셨습니다. 그 정확한 연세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여든이 훨씬, 예, 넘으셨습니다. 그런데 어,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그 참, 그 제가 참 숙연해집니다. 그 숙연해지는데 참 이렇게 논리적이시고 그 정말 이렇게 박학다식하신데, 어, 세계사의 경랑 속의 대한민국이라는 주제로 어, 그 학생들에게, 후학들에게 또 일반인들에게 이게 좀 강연을 아, 했으면 좋겠다. 이게 그 세계사를 좀 제대로 알아야지. 그리고 또 세계사 속에서 대한민국이 어떤 선택들을 내려왔는지 좀 제대로 알아야지 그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는데, 아, 그런, 어, 제대로 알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부족한 것 같다라고, 어, 말씀을 하시면서 그 제안을, 어, 강의를 이렇게 흔쾌히, 어, 좀 이렇게 제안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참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가, 어, 특별히 그 이인호 교수님은 어, 시간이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다고 하셔서 저희가 그 강연으로 한 번 모시는 게 아니라 아카데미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오월 이십육일 토요일 그리고 유월 이일 토요일 이렇게 이어지는 토요일인데요. 어, 이 이틀 동안 그 트루스 아카데미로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예정 중인 일정은 오전 열 시부터, 어, 그 오후 여섯 시까지 저희가 그 강연을 진행을 하고 저녁 식사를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인호 교수님과 함께 하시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토요일 날 사실 이렇게 다른 일정 있으신 분들도 계신데 그 이 강연을 그 진행하기에 적절한 시간이 저희가 이렇게 토요일밖에 없어서 이렇게 진행하는 점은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저희 모임에 처음 오신 분들도 이렇게 많이 계실 텐데요. 저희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 그, 그 친구 추가 안 하신 분들은 지금 핸드폰 꺼내셔서 그 친구 검색, 예, 요거, 예, 요거 누르신 다음에 그 친구 검색에서 트루스 포럼, 트루스 포럼을 검색하시면은 에스엔유 트루스 포럼 그 플러스, 어, 친구 아이디가 나옵니다. 그것을 이렇게 친구 추가하시면은 저희 그 활동 내용들 그리고 행사 소식들 이렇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또 페이스북에 그 에스엔유 트루스 포럼 영어로 치시면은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습니다. 그곳에서 저희, 어, 행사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참 감사하게도 저희 요즘에 그 트루스 포럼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, 어, 많은 분들이 가져주시고 또 이게 함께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, 어, 문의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, 많이 계신데요. 저희가 그, 어, 트루스 포럼은 어, 저기 트루스 포럼은 각 대학별로 있는 포럼들이고 그 각 대학별로 있는 포럼들이 연합되어 있는 연합체가 바로 트루스 얼라이언스입니다. 트루스 얼라이언스인데 얼라이언스는 이게 학생들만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교직원, 교수 그리고 또 뭐 일반인 분들도 이렇게 자유롭게 함께 가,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입하시는 방법은 여기, 어, 오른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은 트루스올 점 컴 이라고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가입 신청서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가입 신청서가 중요한 게 거기 보면 법적 고지도 있어요. 그 저희의 기본적인 인식들 공유해 주시고 그리고 또, 어, 그러한 게 법, 법적 고지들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계신, 모시고 있습니다. 저희 이 사이트 유알엘이 트루스올인데요. 이게 뭐냐면 트루스 얼라이언스, 트루스 얼라이언스, 얼라이언스 앞쪽이 에이엘엘이죠. 그래서 트루스올입니다. 트루스올 점 컴 접속하셔서 가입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적절한 때에 안내 메시지를 발송을 해드리고 함께 활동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예, 그리고 저희 트루스 포럼이 어, 그 뭐 돈이 많이 필요하진 않습니다. 그런데 돈이 없이는 이렇게 돌아가기가 참 어렵습니다. 이 장소도 저희가 이렇게 빌리는데 십만 원씩 나가고 또 저희가 행사 그 포스터 그 현수막 이렇게 제작하고 하는데 한 번 행사하는데 한 사십만 원 정도 돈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저희가 뭐 다들 또 학생들이고 어 그래서 그 저희가 사실은 그 저희들만의 재정으로는 운영하기가 어려운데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보여주시고 어 후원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후원해 주신 내역들은 어 저희가 그 회계 내용을 정리해 가지고 이렇게 계속 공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. 최근에 회계 정리가 조금 이렇게 지연돼서 공유해드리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. 그 점에 대해서는 저희가 최대한 빨리 정리를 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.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김현태 선생님, 이영규 선생님, 그리고 또 전혜원 에프씨장학금 신선 선생님, 문지연, 어, 홍윤미, 박경숙, 엄시영, 어, 김정금, 허장, 안미라, 오은경, 황재동, 어, 정미아, 김윤숙, 진현승, 한숙, 이지연, 손희규, 김희수, 그리고 또 경기고 나라집 김희 교, 고교연합, 그리고 또 정도섭, 고정은, 헌, 그리고 헌, 헌법을, 헌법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임이었나요? 아, 제가 이름이 정확하게 생각이 안, 안 나는데요. 헌사국, 그리고 또 타라오 선생님, 박권사님, 에브라임 김 선생님, 그리고 또 무명으로 네 분 계신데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후원해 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회계 내용이 정리가 되는 대로 그 저희 회계 내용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그 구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이제 정말 마지막인데요. 저희가 어, 그 예, 행사 끝 마치고 뒤풀이가 있습니다. 뒤풀이가 뒤쪽에 보면은 그 나가시면은 바로 왼쪽에 치킨박스라고 통닭집이 있는데요. 어, 치킨박스에서 저희가 뒤풀이를 진행합니다. 그러니까 뒤풀이는 여기 그 오늘 연사분들도 같이 어, 할 예정인데요. 그 궁금하신 것들 또 이렇게 질문 하시고 싶으셨는데 이렇게 못하신 분들께서는 함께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그 통닭값이 비싸서 예, 저희가 회비는 오천 원씩 받고 있습니다. 이 점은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러면 오늘 어, 제이십일 회 그 트루스 포럼 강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.